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Oh, I've been running from the law. Hope they won't shoot me down soon. They sing.
안녕하세요. 고객과 신뢰와 믿음을 쌓아나가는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입니다. 뉴 오피러스 GH330 고급형 갖고 나왔습니다. 오피러스 차량 설명하기 전에요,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 미추홀모터스 상사 소개 간략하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미추홀모터스는 매입 사무실로 차주가 중간 알선 수수료 없이 소비자한테 직거래 판매하기 위해서 차량 한 대 한 대 유튜브 영상 올라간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엔진 미션 2개월에 4,000km까지 보증해드리고요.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3일 동안 주행해 보시고 점검도 받아보시고 언제든지 반품하셔도 됩니다. 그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엔진 미션 2개월에 4,000km까지 보증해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뉴 오피러스 GH330 고급형 스펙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 08년 4월이에요. 주행거리 12만 킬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1인 신조 차량의 운전석 휀다 이 부분만 단순 교환한 미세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피러스 워낙에 인기가 많아요. 한동안 오피러스 엄청 찍었는데 저희 대표님이 오피러스 또 매입해 오셨네요. 블랙바디여서 뭐 붓터치나 뭐 이런 것들 걱정했어요. 고속도로 고속주행하면 이 스톤 칩 같은 거 유리나 이 보니 쪽에 많이 나는데 스톤 칩도 단일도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 녀석 오늘 대표님이 320만 원에 판매한다라고 하십니다. 지금부터 요 녀석 엔진룸, 하부, 실내 순차적으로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후회하지 않아요. GH330 엔진룸 보고 계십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다 막아놨죠. 근데도 우리가 안 보여드릴 수 없죠. 저쪽으로 가기 전에 이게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어때요? 느낌이?
감추고 있는 것 같아.
그런 것도 있는데 V6 엔진인데 08년식이야. 12년 됐는데 딱 봤을 때 이런 부분부터 시작해갖고, 물론 교환하시거나 뭐 했을까? 정말 깔끔하죠. 이게 딱 봤을 때 08년식이라고 믿겨지지가 않아요. 다시 한번 보고 다시 한번 봅니다. 엔진오일 확인 한번 해볼까요? 풀, 로우. 이거 그러니까 왜 고객님들이 1인 신조 차량, 1인 신조 차량 막 그러시는데, 관리를 잘 못하시는 차주분들은 1인 신조 차량이어도 크게 장점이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차량에 애정을 담고 관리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오일류나 이런 것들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로우, 풀까지 점도 또한 우수합니다. 컬러 또한 나이스하고요. 엔진오일 두 번 찍어봐도 너무나 나이스하다라는 거. 선명도가 아주 캡장, 델코 배터리 장착되어 있고요. 브레이크 오일 어디까지 있나요? Max 적정량 채워져 있고 컬러 또한 나이스. 추가로 보실 부분 이런 분들 꼼꼼히 봐주세요. 나이스. 냉각수가 어디 있을까요? 냉각수는 약간 부족하네요. 냉각수는 저희가 보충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냉각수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보충해서 출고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1833-6474로 추가로 좀 더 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전화 주십시오. 엔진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보조석 쪽 앞쪽이죠. 휠 여기 자잘한 스크래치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지저분해 보이진 않죠. 2016년 28주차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17인치 타이어고요. 금호 타이어죠. 마지노선 게이지에 이거 중고 타이어야. 타이어 tread는 많이 남아있어요. 16년 28주차 타이어예요. 그러니까 이거 중고 타이어거나 아니면 타이어를 교체하시고 운행을 별로 안 하셨거나 뭐 둘 중에 하나겠죠. 보조석 뒤쪽 가시죠. 휠 여기 오염 부분 살짝 있네요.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쓸린 부분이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 전체적으로 깔끔해 보입니다. 17인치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 16년 13주차 타이어네요. 타이어 tread 마지노선 게이지에 솜털까지 살아있어요. 이거 중고 타이어로 교체하신 듯해요. tread가 많이 남아있어요. 솜털까지 살아있습니다. 금호 타이어 17인치 솔루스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휠에 자잘한 스크래치 이렇게 쓸리신 듯 합니다. 16년 13주차 타이어. 이거 마지노선 게이지에 솜털까지 살아있어요. 이쪽에서 찍어봐. 여기서 찍으면 솜털이 보여. 마지노선 게이지에 솜털까지 살아있는 tread 확인하실 수 있고요. 휠에 이게 전체적으로 여기에 살짝살짝 쓸리셨네. 이쪽에 쓸리셨고 나머지 부분 깔끔합니다. 16년 35주차 타이어네. 이건 또 마지노선 게이지에 솜털 살아있는 거, 마지노선 게이지를 따라서 솜털까지 살아있는 타이어. 제 예상컨대 고객님이 중고 타이어로 네 짝 다 교체하신 듯해요. tread는 많이 남아있거든요. 하부 함께 들어가시죠. 듀얼 머플러 부식 없습니다. 이런 거 부식이라고 하면 부식이라고 해야겠죠. 운전석 쪽 뒤쪽이죠. 코일 스프링 바깥에서도 보여드리고 반대편 쪽 코일 스프링 이런 보풀 안쪽에서 한번 보여드리죠. 보조석 쪽 뒤쪽 쇼바 쪽 low arm 코일 스프링 이런 뿔 부분 부식 없죠? 깔끔합니다. 운전석 쪽 뒤쪽입니다. Low Arm 코일 스프링 여기 요쪽에 약간의 부식이 보이네요. 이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뚝뚝 떨어지는 부식은 아니라는 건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양 사이드에 undercoating 쌓아놨습니다. 자, 저희가 시운전 하면서 이거 저희가 이것 때문에 소리가 났던 것 같아요. 이거 저희가 싹 수리할 거예요. 등속 조인트에서 그리스가 배어나오진 않았는데, 그지? 이거 볼 부분 이거 저희가 교체해서 출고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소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 싹, 이 차주 저희가 이거 싹 수리한 다음에 영상을 찍어도 돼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이 해당 차량을 제가 찍겠습니다. 오늘 대표님한테 말씀드리고 찍었는데 대표님이 이거 촬영 전에 말씀하셨어요. 수리한다고. 그러니까 이 차주 되시는 분은 수리한 다음에 찍었어야 되는데 수리 전에 영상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거는 저희가 교체해 드릴 거예요. 나머지 lower arm, 그러니까 이거 무시 안 하셔도 됩니다. 아니, 무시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미션 가장 중요한 거죠. 미션 누유 없고요. 요 정도로 하고요. 뭐 완벽하게 수리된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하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후회하지 않아요. 하부 보고 내려왔는데요. upper arm하고 그리스 배어 나오고 저희가 수리해서 나갈 거라는 거 참고하시고 무시하시면 되시고요. 외관에 한번 집중해 보죠. 후방 감시센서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요. 여기 약간 스크래치 있습니다. 이거 참고해 주세요. 후방 카메라 지연되죠. 트렁크 부분에 도장수도 우수합니다. 리어 램프 쪽에 깨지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왼쪽, 오른쪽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거 몰딩이 여기 약간 갈라졌죠? 이런 거 세밀하게 이런 거 다 말씀드려야 돼. 오피러스 트렁크 갑니다. 넓다, 광활하다, 웅장하다. 몇 나올 것 같아요? 2m? 2m? 일단 깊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 115. 깊이 115 정도 나오고요. 가로 트렁크 154 나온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 부위에 우와, 웅장하죠? 이거 타이어 사용 안 하셨습니다. 한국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 간단한 공구함 있고요. 뭐 트렁크 영상은 두 번 보실 필요 없습니다. 트렁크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안쪽도 드려보겠습니다. 이게 약간 이 오피러스만의 이 가죽이 약간 울었습니다. 이거, 요거, 이 자꾸 문 열고 닫고 할 때 이 가죽 부분 하고 이 오토식 윈도우는 전좌석 다 되죠. 그리고 전좌석 열선 시트 되고요. 그리고 오토식 윈도우 버튼에 약간의 해짐이 보입니다. 그리고 시트 사용감 한번 보시죠. 여기 타고 내릴 때 주름은 있어요. 근데 정말 이게 가죽 이러고 있죠.
진짜 인조가죽 아니고. 그런데 여기 버킷 시트 이 사이드 부분에 여기 약간 정말 요만큼 쓸림 자국이 있습니다. 승차감은 끝나죠. 한번 탑승해 볼까요? 해당 차량 전동 시트 잘 작동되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뾱뾱이 두 개 잘 보관해 두셨고요. 하이패스 기기는 따로 보관을 해 두셨어요. 어때요? 저 어퍼만 고치면 돼.
말해 뭐해.
Fine drive, nice. 엔진 소리 웅장하다. 7인치 내비 장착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정말 반딱 반딱.
빠르고 쓰기 편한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그리고 말 좀 할게.
자기 주장이 쩐다, 내비가.
주십시오. 미착용 시.
양 사이드에 불빛 보이세요?
응.
특이하다, 그지? ECM 룸미러, 하이패스 기기는 따로 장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블랙박스는 없습니다. 블랙박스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센터 fascia 쪽 쭉 내려오다 보면 열선 시트 5단까지 지원이 됩니다. 1열, 2열 열선 시트 지원되고요. 센터 fascia 쪽 따라 내려오다 보면 버튼 해짐, 까임 없고요. 듀얼 공조기입니다. 좌우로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미션 튀는 거 한번 확인할까요? 후방 카메라 해상도 아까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R, 중립, 드라이브, 중립, 후진, 파킹, 컵홀더 부분 깔끔 닫으면 잘 정리가 됩니다. 콘솔 박스 1단이고요. 2단 여시면 여기다가 충전기 잭 꽂으셔갖고 여기 위에 연결을 하셔갖고 핸드폰 여기다 놓고 충전도 가능하시고, 1단에 뭐 이 트렁크 이거 있잖아요. 이거 누르시면 여기서도 on off가 되는데 이걸 이렇게 하잖아요. 트렁크에서 아무리 잡아당겨도 트렁크가 안 열립니다. 이거 on으로 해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 서비스로 진성 슈퍼스타 <laughs> CD 이거 드리고요.
안동역에서 부르신 분.
안동역에서 있고요. 죄송합니다. 멍청해서. 아니, 진성 대가수를 몰라고. 오피러스 사용설명서 잘 보관해 두셨습니다. 1인 신조 차량답게 잘 보관을 해 두셨고, 이 walk-in 스위치 제가 또 말씀드리는데요. 이거 사용 안 해보신 분들 정말 몰라요. 이거 정말 편합니다. walk-in 잘 작동합니다. 그리고 2열에 이거 거울이 뭐라 그러죠? 화장 거울이라고 해야 되나요? 화장 거울까지 지원이 다 되고요. 2열에 열선, 그리고 시트 이 조절도 돼요. 시트 조절까지 됩니다. 2열.
음. <laughs> 진영.
컵홀더 사용감 없습니다. 깔끔 나이스. 뒤에 거울까지 있고, 자, 상단 부위에 오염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이런데 오염이 있죠. 맞네, 옵션이.
그리고 뒤에 저기 등까지 다 있고, 우적감지 센서까지 있고, 이거 옵션이 참 많네요. 옵션이 참 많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JBL 스피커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운전 함께 가보시죠. 후회하지 않아요. 자, 후방 카메라 해상도 함께 보고 가실까요? 나이스 나이스. 08년식의 오피러스 1인 신주 차량이죠. 실주행거리 12만 6천 킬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GH330 고급형입니다. 대형차답게 묵직합니다. 달려만 봐도. 브레이크 밀림 없고, 1인 신주 차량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관리 상태가 우수합니다. 근데 이 고질병이죠, 오피러스 하면. 여기 legroom은 안 그런데 이쪽 부분에 이 야외에서 보니까 좀 도드라져 보이네요, 가죽 면이. 근데 운전석에만 그렇죠. 1열, 2열 열선 시트까지 있고. 오늘 정말 추워요, 그죠? 오피러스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요? 저는 알 것 같아요. 왜냐? 저는 오피러스 다른 건 모르겠고요. 제가 저희 해당 차량 개인 채널에서도 많이 언급했듯이 오피러스 처음 출시됐을 때 이 차량은 정말 저한테는 뭐랄까요, 디자인 면에서 스무스하죠? 부드럽습니다. 이거 일단 시운전은 나와봤는데 이게 편집이 시운전을 먼저 합니다. 저희가 촬영을. 근데 이거 일단 리프트 띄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저희 대표님이 오른쪽 부분에서 소리가 난다고 했어요. 근데 소리가 나요. 그래서 수리를 한다고 하십니다. 누유도 없고, 운전석 휀다만 단순 교환한 차량이에요. 근데 하부에서 소리가 올라오네요. 시운전해 본 결과. 이거 대표님이 고치신다라고 하시는데 어느 부분을 고치신다는 건지 이따 리프트 띄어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달릴 때 뭐 대형차답죠? 조용하죠? 이 방지턱 넘을 때나, 방지턱 넘을 때는 부드럽게 넘어서 그런가? 이런 거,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브레이크 딱 밟았을 때 이 소리가 약간 납니다.
이거 고치신다라고 하세요. 솔직한 이 차의 컨디션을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해당 차량 구매하시는 분은 이 하부에서 지금 덜그럭 소리 났거든요. 이거 안 느끼시게 수리해서 판매를 한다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 시운전 일단 퍼펙트하다라고 말씀 못 드려요. 하지만 저희가 수리를 해놓기 때문에 이 차에 차주 되실 분은 이런 신경 쓰이는 잡음 없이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책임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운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뉴 오피러스 GH330 고급형 해당 차량 보셨고요. 언제든지 해당 차량 궁금하신 분들 1833-6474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희 미추홀 모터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폴라티를 꺼내 입었어요. 그 정도로 추워요. 또 갑자기. 하루하루 행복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십시오. 요즘 같은 날씨에 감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어벤져스한테 끌려가요. 우리 의사진, 의료진들, 어벤져스. 감기 조심하시고요. 하루하루 행복하십시오. 지금까지 미추홀 모터스 이사 김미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